윤석열이 국민의힘을 아주 뽀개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사고 당협을 제외한 전국의 모든 당협위원장에 대한 사퇴안을 의결했습니다. 국민의힘 박정하 수석대변인은 오늘 비상대책회의가 끝난 뒤 기자들을 만나 사고 당협 46개를 제외한 207명에 대해 전부 당협위원장 사퇴안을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박 수석 대변인은 당협위원장은 총선 공천을 앞두고 당원 명부 접근권을 가지고 있어서 공천의 형평성, 경선의 공정성을 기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물론 제가 알기로는 국짐은 지난 선거에서도 이렇게 선거 직전 일괄 사퇴시키기는 했습니다만 선거 사무실에 있는 현수막을 떼려면 크레인도 불러야 하고 다시 제작하는 것은 물론 명함도 다시 파야 하는데 아주 재밌습니다. 공천 아사리파는 지금부터 시작이 아닐 수 없는데 현재 영남 중진들의 경우 동일지역 3선 감점에 현역의원 평가 하위 페널티가 더해지면 사실상 컷오프나 다름없다며 불쾌한 기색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한 영남권 중진 의원은 유권자를 무시한 거라며 날을 세웠고 이번 결정의 근거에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도 뒤따랐습니다. 그리고 주호영, 권성동, 윤상현 같은 중진들은 탈당해서 무소속 당선 이력이 있죠. 이들의 경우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감점이 40점이 넘어가는데 이러면 청년 가산점 받은 대통령실 낙하산을 이기기 힘들고 경선을 했다면 무소속 출마도 어려우니까 아마도 조만간 결단이 있을 것 같은데 꿀쟁각이 일어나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정치 초보 한동훈이 저지른 만행과 관련 현인의 사이다 직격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한동훈 비대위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뭐냐 하면 민주당을 도발하는 일만 해요. 여당은 야당하고 다르잖아요. 여당은 기본적으로 일을 해야 돼요. 야당은 정부 여당이 하는 일 중에서 무슨 일이든 100% 좋은 건 없으니까 어떻게든 문제점을 찾아가지고 일단 반대하고 보는 거예요, 야당은. 그렇게 해서 서로 막 대립하다가 절충해서 의석은 적어도 집권 여당이 좀 꼭 하고 싶은 일을 일부 하고 야당 것도 좀 들어주고, 이게 통상적으로 여소야대 국회에서 이루어지던 방식이에요. 근데 지금 그걸 다 무시하고 여당이 국회에서 아무 일도 안 해요. 법안을 하는 게 없어요. 야당이 하는 걸 막다가 못 막으면 대통령 보고 거부권 행사해달라 그러고 대통령 거부권 행사하고, 이렇게 국회를 운영하고 있는 조건인데 여기에서 비대위가 떠가지고 비대위원장 하는 말이 전부 민주당을 도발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반사체밖에 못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동아일보의 순덕이까지 칼럼을 통해서 유시민 작가님께서 지적한 부분을 그대로 똑같이 경고하며 절규했는데 문제는 민주당입니다. 임종석이 요즘 준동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망언도 그렇지만 오늘도 라디오에 나와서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제가 보수 유튜버들을 모니터링하면 전부 임종석이 공천을 받는 날만 기다리고 있는데 왜 그렇겠습니까? 조중동은 저 소스를 모를까요? 그래서 지도부가 결단을 해주길 바랐는데 한 가지 더 결단을 내릴 부분이 있습니다.
선거법 관련해서 절대 선은 없지만 어느 정도 교통정리가 된 상황이라 볼 수 있습니다. 관련해서 민주당 내부에 도는 소식을 스포한 정치천재의 예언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각 재정당을 다 하나로 묶는 것도 쉽지 않고 그래서 연합 공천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목표가 그냥 윤석열 타도입니까? 당이라는 게 뭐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목표가.
반윤 전선이다. 이렇게 이제 1번을 딱 올렸어요. 반윤.
그럼 누구를 앞번호를 배치할 겁니까? 열린민주당을 앞번호를 배치할 겁니까? 시민당을 앞번호를 배치할 겁니까? 용혜인 정당을 앞번호를 배치할 겁니까? 그걸로도 엄청 싸울 거거든요.
네.
반윤 만들었을 때 1년, 2년 지나면 조정훈 같은 사람이 나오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그리고 나는 민주당에 비례를 주고 싶은데 비례는 민주당이 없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니, 여기는 이제 민주당도 같이 하자라는 제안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거기서 했다가 탈당하고 나옵니까? 비례인데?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